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마음을 가지고 계시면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드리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창세기 22장에 나와 있거든요. 창세기 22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계보를 통하여 우리가 은혜 받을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심정을 읽은 믿음의 소유자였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0절 11절을 그 앞에 내용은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10절 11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예, 잘 아시는 내용이죠. 실제 이삭을 데리고 가서 나무장작 위에다 묻고 칼을 들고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잡으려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급하게 불러서 칼을 휘두르려고 하는 아브라함을 제어하고 이삭이 사는데 그 다음 10절, 11절, 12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예, 네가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을 아노라. 이게 산이 어느 산이에요? 모리아 산이죠. 모리아 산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지도로 보면은 위쪽인데요. 저 위쪽인데, 아니요, 앞쪽 지도로 가보세요. 위쪽인데 제일 위쪽에 가보세요. 위쪽에 가면은 모리아라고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모리아산. 그러니까 사해 바다를 수평으로 그으면 조금 더 위쪽으로, 북쪽으로 그렇게 모리아산이 있고요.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리아산 그림이고요. 또 그 다음 그림 보시면 이건 그 바위, 그 이삭이 드려졌다고 하는 그 바위, 지금 저렇게 교회를 세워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성지 순례할 때 직접 들어가셔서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이게 중요한데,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 아닙니까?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드린 것으로 간주했거든요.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네가 이제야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17절 18절 말씀에 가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세요. 그 17절 18절 말씀 17절부터 먼저 봐드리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예, 내가 네게 복을 주어 지금 이삭의 후손들이 그렇게 번성하고 많아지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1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그 말씀은 대적은 누구예요? 원수 사단을 이기겠다, 제압하겠다 그 말씀이고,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겠다 하시는 말씀은 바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에요. 그 네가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이삭의 후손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시면 사단을 완전히 괴멸하고 또 천하 만민이 그 메시아를 통하여 복을 누리겠다 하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 이삭하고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하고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삭은 피조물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십니다만은 왜 그렇게 비교를 하는가 하면 이삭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그 모형이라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복을 주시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독자잖아요. 외아들 이삭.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독생자, 독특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 예수 그리스도. 희생이잖아요. 또 희생. 이사야 53장에 보면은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처럼 우리 예수님이 고난당하실 때 입을 열지 아니하셨다 했는데, 지금 이삭도 그래요. 물론 올라갈 때는 아버지 장작도 있고 불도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만은 그 노인네가 아들을 잡아 묶을 때에 잠잠했어요. 마치 장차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실 때 능력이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잠잠하신 것처럼 이삭도 그렇게 했어요.
순종 아니에요, 순종. 아브라함에게 순종한 아들 이삭, 성부 하나님께 순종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 이삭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모형입니다. 그림자예요. 그래서 이 모리아산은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갈보리산과 그렇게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삭을 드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장차 오실 메시아가 너의 아들 이삭의 후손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오시겠다, 확실하게 그렇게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돌아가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음을 받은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것과 같잖아요. 성부 하나님이 사랑하는 독생자 성자 하나님을 십자가 위에 내어주시면서 성부 하나님이 느끼는 고통과 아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버지가 칼을 들고 아들을 잡으려고 칼을 내리 누르려고 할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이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읽어드린 거예요. 아들을 바치고 희생하면서 말이죠. 그러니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유대인들도 대대로 내려오면서 아브라함 하면은 존경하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늘 고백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이삭의 육적인 후손을 통하여 이 세상에 탄생하시고 결국 이삭처럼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구세주가 된 것입니다. 이날 밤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계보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사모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읽는 거 간단해요. 성경 말씀 읽으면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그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 아닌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가장 좋아하세요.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왜 선택하셨는가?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 창세기 12장 앞쪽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1절에서 3절 너무나 잘 아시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하고 같거든요. 영적인 원리는 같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1절에서 3절까지 한음성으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신 이유는 아브라함 혼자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자녀 놓고 아브라함 그 가문이 자자손손 많은 사람들에게 유명해지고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에요. 거기서 두 가지 중요한 핵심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습니다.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을 것이라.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신 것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온 인류가 복을 받도록 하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만 선택하시고 그의 사람들은 다 버리셨나? 아니에요. 아브라함 한 사람 선택하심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온 세계 인류가 복을 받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의 근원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나를 왜 선택하셨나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건져주시고 선택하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왜 선택하셨습니까? 나를 복의 근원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선택하신 거지요. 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복을 받고, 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나고, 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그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려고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시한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구약시대 살았던 아브라함보다도 우리가 더 큰 파워를 가지고 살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잖아요.
우리가 자꾸 성령 하나님 모시고 있는 이 능력을 삭감시키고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아서 그렇지요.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의 근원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드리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나를 왜 보존해 주시고 왜 불러주셨는가? 이 밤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야, 나는 참 가치 있는 존재구나. 내가 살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구나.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목적에 두고 나를 선택하셨구나. 감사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 생명을 건지는 능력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